오뚜기옛날 참기름 500ml는 합리적인 가격에 깊고 진한 고소한 맛을 자랑합니다. 전통 방앗간 방식으로 압착하여 만들어져 고소한 향이 오래 지속되며 음식의 풍미를 한층 더해줍니다. 100% 통참깨를 사용해 믿을 수 있으며 안심캡이 부착되어 양 조절이 쉬워 편리합니다. 캔 용기로 보관이 용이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한 손에 잡기 편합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한식 요리에 필수적이며 재구매 의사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이 참기름으로 요리의 맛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오뚜기옛날 참기름 500ml 두 개는 합리적인 가격에 깊고 진한 고소한 맛을 자랑합니다. 전통 방앗간 방식으로 압착하여 만들어져 고소한 향이 오래 지속되며 음식의 풍미를 한층 더해줍니다. 100% 통참깨로 만들어 믿을 수 있으며 안심캡이 있어 양 조절이 쉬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구매자들은 진하고 고소해요 라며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식 요리의 필수적인 참기름으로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 프레시유 착유기 가정용 기름 정제기는 참기름과 들기름을 손쉽게 집에서 짜낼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기계는 사용이 간편하며 고품질의 신선한 기름을 제공하여 건강한 식생활을 돕습니다. 먼저 원료를 투입구에 넣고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기름이 추출됩니다. 정제 기능이 있어 불순물을 제거하고 깨끗한 기름만을 제공합니다. 가정에서 신선한 기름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백설 고소함 가득 참기름 450ml 제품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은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시중의 다른 참기름과 비슷한 고소함을 지니고 있으며 보관이 편리한 캔 포장으로 위생적입니다. 특히 길쭉하고 얄쌍한 입구 디자인은 사용 후 기름이 소실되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 후기는 보관과 사용의 편리함을 강조하며 시골 방앗간 참기름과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는 맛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참기름으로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